제 거 개돼지팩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뭐 노리는 건 따로 없고 그냥 컬렉이나 좀 나왔으면 좋겠다, 그냥 이런 마음으로 깔 건데 솔직히 막 크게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이벤트 강화에 이번에 나온 거 다 살 거예요. 위에 것도 사고 아래 것도 사고. 그래서 총 열두 번의 이제 개돼지팩을 까는 건데, 가성비 같은 경우에는 그 행운상자 패키지가 조금 더 좋습니다. 오늘 뭐 영상 올린 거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다음 축복상자 패키지는 팔월 이십오일에 삭제가 되고, 오픈을 하면은 뭐 변신 포인트도 주고 개돼지팩 한 개 주고 아크 제작서. 아니 근데 이건 솔직히 그냥 아크를 줬어야 되는데 왜 제작서를 주냐, 이건 좀 에러가 있는 것 같아요. 나 포인트 몇 개냐 지금? 합성 포인트 한 개인데 이거 다 먹으면 다섯 개 되는 거네요. 네, 요렇게 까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두 장이 있어야지 아크를 제작할 수 있는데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거 제작재료 누르면요, 나이트 누르면 이거 변코부터 떠요.
이 팀장 S.
이거 되게 조심해야 돼. 이거 낚이는 사람 은근 있을 거야. 만들려고 했는데 변코 날리는 사람 있을 거거든. 그러지 마시고 대체로 바꿔야 됩니다. 요렇게 해서 제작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 이제 행운 패키지도 한번 까보죠. 아크는 먹어버리고, 행운 상자 패키지는 까면은 그냥 개돼지팩 두 개 증표 하나 줘요. 깔끔하게. 그래서 다 까면, 야, 개돼지팩이 무려 열두 개. 와, 졸라 많네. 이렇게 보니까. 뭐 그 다음에 국왕의 증표 가지고는 뭐 하는 거냐면은, 이벤트에 이벤트 상품 들어가 보면은 상급 축복가루 상자를 네 개 만들 수도 있고 희귀변신을 두 개 만들 수도 있는데, 그냥 제가 볼 때는 희귀변신이 나으려나? 아, 이걸 하면 자귀를 하나? 일단 좀 이따가 결정해 보겠습니다. 제가 곧 있으면 이거 자귀 퀘스트도 완료를 하거든요. 까는 동안에 아마 깰 것 같아요. 자, 이제 개돼지팩 열두 개 대망의 오픈식인데 가보겠습니다. 되게 어려워요, 게임. 어, 시작부터 녹색 없는 거 돌아가죠. 리델이 나왔지만 저는 컬렉 아니고요. 자, 요렇게 녹색 다 껴있네요. 이러면 그냥 마저 돌리지. 솔직히 파란 색깔이라도, 어, 어휴, 야, 씨, 뭐야 이거. 안토리오 나오는 줄 알았네. 어, 아덴 랜서인데 있는 거네요. 자, 요렇게 해서 첫 번째 패키지에서 파란 색깔 두 개 획득했고, 아, 형님 솔직히 여기서 전설 안 나오죠. <laughs> 솔직히 여기서 어떻게 전설이 나와. 뭐 스크린샷 보니까 막 엄청 뽑으신 분들 있던데, 저는 뭐 전설까지는 절대적으로 기대는 안 하고 그냥 파란색 아니면 간간히 빨간색이라도 좀 끼워서 줬으면 좋겠다, 이 생각인데, 아, 야, 이거 활그린 나왔으면 되게 기분 좋았을 텐데. 어우, 파란색깔 또 나왔죠. 아니 당연히 기대는 하죠. <laughs> 기대는 하지만 거의 나오지는 않을 거다, 뭐 그런 느낌입니다. 세 번째 개돼지 팩이에요. 녹색깔 싹 다 껴있고요. 그래도 희귀를 한 장씩 주기는 주네요. 다행히도. 나머지 여섯 개. 아, 이거 색깔 좀 좋은데 원숭이 개필이고, 어, 다크 엘프 나오고 하피 나오고. 네, 세 번째는 녹차라떼. 네 번째입니다.
어? 나오네요? 아, 나왔다. <laughs> 아유, 야, 대박이다. 자, 일단 영변 한 개 얻었습니다. 아, 나는 녹색깔이 있어가지고 기대 전혀 안 했는데 갑자기 나오네. 허츠가 갑자기 나와주고. 야, 근데 진짜 속도는 막 겁나 설레이네요. 장난 아니네. 일단 중복이거든요, 이거. 자, 그 다음 것도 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깠는데 영변 나오면 사과해야 되는군요. 죄송하고요, 형님들. 어, 아, 뭐야? 어이, 두 개? 아니, 뭐, 뭐야, 이거. 어이, 깜짝이야. 아니, 이것도 녹색 있었는데 갑자기 빨간색 나오네요. 아무런 미동도 없이. 요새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빨간색을 주는구나. 근데 얘도 중복입니다, 일단은. 버그인가? 자, 그 다음 이게 몇 번째? 여섯 번째죠? 예, 죄송합니다. 예, 사과할게요. 아, 되는 날이구나. 아, 이거 설마 진짜 영변 네 개 나오나? 전설도전 하나? 아, 근데 진짜 컬렉션은 하나도 안 나오네. 오, 야, 뭐야, 이거. 아, 녹색 있네요. 아, 깜짝이야, 씨. 드루가랑 막 연락이 돌아가가지고 없는 줄 알았지만 산적. 그러네. 솔직히 나는 두 장만 나와도 개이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두 장이 나왔네. 이거 이후는 뭐 녹차라떼 나와도 원이 없지. 어, 오케이. 자, 절반 깠는데 영변 두 개로. 자, 다섯 개 마저 돌리고요. 녹차, 녹차, 녹차. 지조 있어요. 자, 그 다음 여섯 개. 녹색깔이 다 껴있어. 네, 녹차 라떼고요. 자, 이번에는 여덟 번째입니다. 어, 예, 일단 이건 녹차고요, 백 퍼센트. 오, 야, 얘 뭐냐? 아, 이거 녹색 또 껴있네. 아, 나 진짜 색맹인가봐. 왜 이렇게 녹색이 안 보이냐? 급브레이크 밟아버리고요. 아, 까비. 진짜 되게 얘네들 희망 없이 돌아가네요. 좀 심하네. 어, 세바스찬 나와라. 세바스찬. 오, 뭐야, 이거. 오, 뭐지, 뭐지? 아, 나이트워치. 어. 어, 깜짝이야, 씨. 네, 전설 옆에 거 나왔고요. 자, 열 번째입니다. 어, 이것도 지금, 어, 보라색 번개인데 옆에 거? 어, 바란카가 나오고요. 야, 번개 기가 막히게 치는데? 갑자기 막바지에 막 번개 잔치인데 뭐 나오는 건 없고, 육화 나오고, 어, 베레스 지나가고, 오케이. 자, 희귀 쭉, 희귀 또 나왔죠. 자, 열한 번째입니다. 진짜 개돼지팩 많이 주긴 많이 준다. <laughs> 야, 근데 나는 왜 세바스찬 이런 거, 어우, 깜짝이야. 절대, 어? 설마. 아이고, 까비. 빨간색인 줄 알았네. 아. 마지막이네요. 이게 초반에 두 개 나오고 그 다음은 안 주네. 음, 아, 근데 여기에서는 진짜 전설은, 어우, 깜짝이야. 또 뭐냐, 이거. 아, 난쟁이.
아주 이런 낚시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자, 마지막은 이렇게 녹차 라떼로 딱 마무리가 됐네요. 야, 그럼 이거 어떡하냐? 나 이거 교체 한 번씩 해봐야겠죠? 그래도. 이게 전부 다 중복이라서 컬렉션 뭐 이런 게 좀 나오면 그래 좀 도움이 되는 상황이니까 교체 한 번씩만 해보겠습니다. 한 번씩만. 조우나 캔나. 어, 필리아. 필리아, 필리아. 어, 속도, 필리아 속도 아니고 랜서. 어. 자, 한 번 더 갈게요. <laughs> 기분 졸라 안 좋네, 씨. 이건 뭐, 뭐야, 이거. 뭐가 나와야 되는 거야, 이거는. 아유, 씨. 아유, 씨. 뭐 돌려도 다 있는 것만 나와, 진짜. 그냥 천팔백 다이아 갖다 버렸네. 아이, 확정할게요. 얘네 둘은 그냥 확정하고. 그냥 쓰레기통에다 갖다 버려버렸네. 지금 이십 마리 정도 남았는데, 이거 조금 잡다가 자귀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 형들. 이십 마리 남았으니까 금방 하거든요. 아, 합성. 아, 맞네. 합성해가지고 또 나올 수도 있구나. 어우, 뭐 되게 많네요, 파란색이. 고급이, 어우야, 백삼십삼 개. 어우, 많다. 돌려보자. 번개 몇 개나 치는지 한번 보죠. 어, 하나 치고, 두 개, 어우, 좋아요, 좋아요. 세 개나 번개가 쳤네. 오, 야, 이거 중복이야. 대박. 컬렉 뭐 올라가나? 일단 네 장 나왔고요, 지금. 자, 옆 페이지도 꽉 찼네요. 겁나 겹쳤단 얘긴데. 앞에서 끝났구나. <laughs> 씨. 아, 원래 보통 뒷장이 더 번개 잘 치거든? 근데, 뭐야, 이거, 씨. 아이, 적당히 하자, 진짜. 아, 나는 왜 이렇게 합성이 안 되냐. <laughs> 어휴, 씨, 진짜 더럽게 안 되네. 이... 자, 마지막 도전 한번 해보죠. <laughs> 아, 승질나네, 진짜. 아, 영변 뜰라나 보네. 형님들, 영변 뜰라나 봐. 자, 하나 도전 갈게요. 첫 도전, 바로 확인. 아, 나왔네? 나와! 나왔어. 욕이 나왔어. 씨발. 캔나우엘 있었는데, 와, 아깝다. 자, 오크 소드가 나왔고요. 자, 한 번 더 가요. 두 개. 갑니다. 왼쪽, 오우, 야, 오른쪽 쳤다, 오른쪽. 오, 오엠 블루 중복. 자, 하나 나왔고. 아, 이야, 씨, 이거 참기 힘든데? 잠깐만. 어, <laughs> 잠깐만요, 형들. 야, 이거는 못 참지 않나요? 어, 이건 참기가 좀 힘든 것 같은데? 어, 삼십만 개? 오, 좋아요. 예, 아, 써보죠. 하나 갑니다, 하나. 어, 이건 못 참지. 마지막 기회입니다. 오, 이거 설마 지금 그림이 나오는데? 살살 그림 나온다. 자, 갑니다. 번개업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 번개업 한 번씩. 자, 눌러보겠습니다.
이승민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씨. 아니, 하필 들어있어도 경비 한 마리가 들어있냐. 아, 이거 아닌데. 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지금 얘도 제가 보유하고 있는 거거든요. 오엠 블루. 아니, 구백 다이아 또 먹을 것 같은데 교체 한 번만 해볼게요. 일단은 컬렉 노리고 돌리는 거예요.
뭐야? 뭐가 있는 거? 조우? 조우가 있었나? 아니, 아우, 진짜 구백 다이아 그냥 쏙쏙 들어가네. 자, 이제 이러면은, 어우, 야, 이거 어떡하지? <laughs> 미치겠네. 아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중복이 세 장이 돼버렸어요. 이거 영끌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일단 요거는 제가 자기도전 한번 해보자. 재물로. 용사 이 완료됐거든요, 지금. 자, 승급심사 한번 보겠습니다. 실패했네요. 마방이 안 올라갔어요. 자, 실패했고, 재물 좋았고, 그러면은 이제 그 뭐야, 거시기. 자, 배로 좀 해봐요. 시간 아까우니까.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치. 이걸로 일단 희귀변신 만들고, 희귀변신을 두 개 만들어주고, 한 번만 더 보자, 한 번만. 어, 데몬. 어, 잠깐만. 이게 내가 없는 게 있나? 어, 뭐야? 아니, 이거 없는 변신도 고를 수가 있는데? 아, 이게 이런, 아, 이런 거였어요? 아, 그럼 안 되지. 나 컬렉 채워야 되는데. 그냥 중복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다. 강철문. 근데 뭐 올라가는지 확인 좀 해보고. 원명의 엠피 십오, 개오바. 오크 X는, 어, 오크 X 좋다. 오크 X. 그 다음에, 오렌 보우. 필요 없고, 아덴 나이트. 어, 이거는 좀 필요하다. 아덴 나이트. 하이네 랜서, 하이네 나이트 필요하긴 한데, 일단 두 개밖에 안 되니까 오크 X였죠, 아까 전에. 겁나 많네, 씨. 오크 X 하나 고르고, 그 다음에 아덴 나이트였나? 이렇게 하면 컬렉이네. 어, 마방 올라가고, 어, 무게 올라가고, 얘는 피브이 일 덕 때문에 예, 올린 거예요. 아, 참기 힘든데? 부캐 들어갑니다. 부캐들 코인을 조금, 아니야, 본캐 녹여. 씨, 어차피 본캐 지금 코인 막 바닥나가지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녹이면 되지, 뭐. 어차피 녹인 코인 뭐 더 녹여서 뭐 어때? 괜찮지. 지금 잠깐 중복이 내가 하나였으니까 그냥 세 장 만들게요. 오늘 이거 멸망전 필인데 내 걸로. 아크나이트 세 개 만들게요. 아, 영변이 한 개만 나오면 되잖아. 희귀 네 개. 바로 가요. 고대 펭귄? 아, 안 나오네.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laughs> 아, 이러다가 다 녹이겠는데, 이거? 아, 모르겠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두 개 먹고, 어떤 캐릭 들어가지? 아, 농사신 캐릭. 얘도 코인 몇 개 없다, 참. 얘가 아마 거의 딱 오만 개 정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 팔만 개면 녹일만 하지. 이걸 마지막으로 했으면 좋겠네. 아크 리퍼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십 번까지 채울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당연히 미리 나오면 좋은 거죠. 자, 여기에서 한번 해볼까요? 확인? 창레드냐 뭐냐? 아, 어렵다. 야, 안 된다 이거.
이건 마치 가미카제 하시는 건지. 감사합니다.
아, 부처 형님 감사합니다. 만원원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중복 하나가 모자라가지고 이거 아우, 아 느낌이 되게 좋은데 지금. 골드? 아 영변 한 장 너무 마렵다 진짜. 아, 다음에 할까? 아니 이제부터 오십만 개씩 모은 애들이라 좀 아까워요 솔직히. 그러니까 이거 멸망 느낌인데 나머지 애들이 이제 전부 다 오십만 개씩 모은 애들이거든. 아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잠깐만, 내가 지금 포인트 몇 개야? 포인트가 열 개, 열 개면은 사십 장 필요하니까 변코 이백만 개 필요한데요. 아 남자 아니냐고. 아 골드만 가자고. <laughs> 얘만 가자고. 이 형들 느낌이 이상한데. 잠깐만요. 그럼 제가 우리 아가들 변코 현황 좀 보겠습니다.